불의 발견은 인류에게 많은 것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우선 불은 어둠을 밝힐 수 있는 조명수단이었습니다. 불의 사용으로 인간은 주간뿐만 아니라 야간에도 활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불은 인류에게 난방수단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불은 인간을 더 추운 지방에 진출하여 생존할 수 있게 하였죠. 이로써 인류는 더운 지역에서부터 추운 지역까지 광범위하게 분포하게 되었고, 이는 다양한 인류 문명을 잉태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인류는 불을 이용해 음식을 익혀 먹음으로써 위생적인 식생활을 영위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로 인해 인간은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이 불은 사실 연소작용의 산물인데요. 연소란 물질이 공기 속의 산소와 반응하여 빛과 열을 내며 타는 현상을 말하죠. 그럼 지금부터 이 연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뉴스는 다 확인해 보셨나요? 그럼 다른 학습자들이 던진 각 질문을 클릭하여 오늘 학습할 내용과 학습 목표를 확인해 봅시다. 이번 학습을 통해 연소 이론에 대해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번 학습을 통해 소화 이론에 대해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연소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불은 연소작용의 결과로 발생합니다. 연소는 물질이 공기 속의 산소와 반응하여 빛과 열을 내며 타는 현상입니다. 물질이 연소하려면 산소가 있어야 하고 물질에 불이 옮겨 붙을 수 있는 온도와 탈 수 있는 물질이 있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연소의 조건이며 이 중에 어느 하나라도 없으면 연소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또 연소 시 온도에 따라 불꽃의 색깔은 변합니다. 칠백 도씨에서는 암적색, 팔백오십 도씨에서는 적색, 천백 도씨에서는 황적색, 천오백 도씨에서는 휘백색 등으로 변합니다. 즉 불꽃의 온도가 올라갈수록 색깔이 더 밝아집니다. 그리고 연소에는 완전 연소와 불완전 연소가 있습니다. 완전 연소는 가연물, 즉 탈 수 있는 물질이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는 상태에서 빛과 열을 내며 타는 것을 말합니다. 완전 연소라 하면 물질은 대부분 이산화탄소와 물로 변합니다. 불완전 연소는 가연물이 탈 때 산소가 모자라거나 온도가 낮아서 완전히 타지 않는 현상입니다.
완전 연소에 비해 열이 적게 나지만 탄소를 포함하고 있는 물질이 불완전 연소를 하면 연기가 많이 나며 일산화탄소가 생깁니다. 연기의 주 성분은 타지 않은 탄소 입자인 그을음입니다. 표면 연소, 즉 심부 화재에서의 연소의 삼 요소는 가연물, 산소 공급원, 점화원입니다. 반면 불꽃 연소, 즉 표면 화재에는 삼 요소 외에 추가로 순조로운 연쇄 반응이 필요합니다. 불꽃 연소는 가연성 혼합기체를 형성하여 연소하는 기상연소의 형태를 띠고 연쇄 반응으로 인해 연소 속도가 빠릅니다. 그럼 연소의 요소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연물이란 탈 수 있는 물질, 즉 목재, 종이, 석탄, 가스 등과 같이 산소와 반응하여 발열 반응을 하는 물질을 말합니다. 따라서 가연물은 열 전도율이 작고 발열량이 크며 표면적이 넓고 산소와 친화력이 좋아야 하며 활성화 에너지가 작아야 합니다. 따라서 가연물이 될 수 없는 물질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산소와 더 이상 반응하지 않는 물질, 즉 이산화탄소, 물, 산화 알루미늄 등이 있고요. 둘째, 질소 또는 질소 산화물의 경우 산소와 반응은 하나 흡열 반응함으로 가연물이 될 수 없습니다. 셋째, 영족 원소인데요. 영족 원소는 불활성 기체로 화학적으로 안전하나 반응은 하지 않는 기체를 말합니다. 영족 원소로는 헬륨, 네온, 아르곤, 크립톤, 크세논, 라돈 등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연소의 삼 요소 중 산소 공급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공기 중에는 산소 외 여러 위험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제일 류 위험물인 산화성 고체로 이는 분자 내 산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제오 류 위험물로 분류되는 자기 반응성 물질로 니트로글리세린, 셀룰로이드 등 가연물과 산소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셋째는 제육 류 위험물로 분류되는 산화성 액체로 분자 내 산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점화원, 즉 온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기화열, 용해열, 흡착열 등은 점화원이 될 수 없습니다. 점화원이 될 수 있는 경우는 자연 발화, 단열 압축, 나화 및 고온 표면, 충격 마찰의 불꽃, 전기 불꽃, 정전기 불꽃, 복사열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나화란 불꽃이 있는 연소 상태를 말합니다.
이번에는 연소의 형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고체의 연소입니다. 고체의 연소는 숯과 같이 그 자체가 타는 표면 연소와 양초와 같이 고체가 기화되면서 그 기체가 타는 기상 연소가 있습니다. 숯이 탈 때에는 고체 자체가 타는 것이므로 탈 때는 불꽃이 생기지 않고 빨갛게 달면서 탑니다. 다음으로 액체의 연소입니다. 알코올이나 아세톤, 석유 같은 액체는 타기 쉬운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액체 그대로는 타지 않고 반드시 열을 가하여 기체가 된 다음에 타는 기상연소의 특성을 가집니다. 액체 상태로 이용하는 연료를 액체 연료라고 하는데 고체 연료에 비해 불이 붙기 쉽고 연소의 조절이 편리하며 재가 생기지 않아서 효율적입니다. 기체가 탈 때에는 불꽃을 내면서 탑니다. 불꽃은 겉에서부터 겉불꽃, 속불꽃, 불꽃심의 형태로 되어 있고 확산 연소와 예혼합 연소로 구분됩니다. 확산 연소란 수소, 아세틸렌, 프로판, 부탄 등 기체 연료가 공기 중의 산소와 혼합되면서 연소하는 현상입니다. 화염의 안정 범위가 넓고 조작이 용이하여 역화의 위험이 없는 연소로서 발염 연소 또는 불꽃 연소라고 합니다. 예혼합 연소란 밀폐된 용기에 기체 연료를 미리 공기와 혼합시켜 놓고 점화하여 연소하는 현상입니다. 혼합 연소의 예로서 가솔린 엔진의 연소, 아세틸렌과 산소 용접기의 토치의 연소, 그리고 주방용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분젠식 가스레인지의 연소 등이 있습니다. 발화점은 가연성 물질이 불꽃을 접하지 않고 불이 일어나는 최저의 온도입니다. 즉 가연성 물질이 불에 타기 시작하는 온도를 말하며 착화점이라고도 합니다. 따라서 발화점이 낮을수록 쉽게 연소할 수 있습니다. 원시인들이 나무 조각을 비벼서 불을 일으켰던 것도 발화점의 개념을 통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나무를 비비면 마찰열이 발생하고 이를 계속하면 온도가 점점 높아지면서 발화점에 이르게 되며 불꽃이 일어 불을 지필 수 있는 것입니다. 발화점은 자연 발화할 수 있는 온도를 말하기도 합니다. 자연 발화란 공기 중에 놓여있는 물질이 상온에서 저절로 발열하여 발화 연소하는 현상으로 산화 분해 또는 흡착 등에 의한 반응열을 축적하고 발화점에 도달하여 자연 발화하는 것입니다. 발화점은 분자 구조가 복잡할 때나 산소와 친화력이 좋을 때, 열 전도율이 낮을 때, 증기압이 낮을 때, 그리고 압력, 발열량, 화학적 활성도가 클 때 낮아집니다.
인화점이란 휘발성 물질에서 발생하는 증기가 공기와 섞여서 가연성 혼합기체를 형성하고 여기에 불꽃을 가까이 댔을 때 순간적으로 섬광을 내면서 연소하는, 즉 인화하는 최저의 온도를 말합니다. 물질에 따라 특유한 값을 보이며 주로 액체의 인화성을 판단하는 수치로서 중요합니다. 또한 인화점은 가연성 증기 발생 시 연소 범위의 하한계에 이르는 최저 온도를 말합니다. 인화점은 위험성 기준의 척도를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휘발유의 인화점은 경유의 인화점보다 낮기 때문에 위험성이 더 크다 할 수 있습니다. 연소점이란 가연성 액체의 점화원을 가져가서 인화된 후에 점화원을 제거하여도 연소를 지속할 수 있는 온도로서 인화점보다 십 도씨 정도 높고 오 초 이상 연소를 지속할 수 있는 온도입니다. 지금부터는 연소의 이상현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역화는 연료가스의 분출 속도가 연소 속도보다 느릴 때 불꽃이 연소기의 내부로 들어가 혼합관 속에서 연소하는 현상입니다. 가스 용접에서는 흡관의 화구가 막히거나 과열되면 불꽃이 화구에서 아세틸렌 호스로 역행하는 수가 있고 노에서는 버너부에서 역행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역화 현상이 일어나도 중대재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기를 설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역화는 버너가 과열되었거나 혼합가스량이 너무 적을 때, 연료의 분출 속도가 연소 속도보다 느릴 때, 압력이 높을 때, 그리고 노즐의 부식으로 분출 구멍이 커진 경우 발생합니다. 산화는 연료가스의 분출 속도가 연소 속도보다 빠를 때, 불꽃이 버너의 노즐에서 떨어져 나가서 연소하는 현상으로 완전 연소가 이루어지지 않으며 역화의 반대 현상입니다. 어느 유속으로 버너를 연소하고 있는 경우 유속을 빠르게 하면 꺼지기도 하지만 리프팅하기도 합니다. Blow-off는 산화 상태에서 연료가스의 분출 속도가 증가하거나 주위 공기의 유동이 심하면 화염이 노즐에서 연소하지 못하고 떨어져서 화염이 꺼지는 현상입니다. 자연 발화는 공기 중에 놓여있는 물질이 상온에서 저절로 발열하여 발화 연소하는 현상으로 산화, 분해 또는 흡착 등에 의한 반응열을 축적하여 일어나며 산화열, 분해열, 미생물, 흡착열, 중합열 등에 의해 자연 발화가 일어납니다. 자연 발화는 주위의 온도가 높고 열 전도율이 적으며 발열량이 크고 표면적이 넓으며 공기의 유통이 잘 안되고 촉매 물질이 존재할 때 일어납니다. 따라서 자연 발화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습도를 낮게 하여 발화 지점의 열을 분산시키고 주위의 온도를 낮춥니다. 통풍을 잘 되게 해야 하며 불활성 가스를 주입하여 공기와 접촉을 피해야 합니다.
소화란 물질이 연소할 때 연소의 삼 요소인 가연물, 산소 공급원, 점화원 중 일부 또는 전부를 없애주어 연소를 계속할 수 없도록 하는 것을 말합니다. 소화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냉각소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냉각소화란 화재 현장에 다량의 물을 주수하여 점화원을 냉각시키고 가연물을 발화점 이하의 온도로 낮추어 소화하는 방법입니다. 즉 증발 잠열을 이용하여 열을 빼앗아 가연물의 온도를 떨어뜨려 화재를 진압하는 방법입니다. 증발 잠열은 온도 변화 없이 일 그램의 액체를 증기로 변화시키는 데 필요한 열량으로 물의 증발 잠열은 물 일 그램당 오백삼십구 칼로리입니다. 다음은 질식 소화입니다. 우리가 접하는 공기는 부피 기준으로 약 이십일 퍼센트의 산소와 나머지 불활성 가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질식 소화는 산소를 차단하여 공기 중에 이십일 퍼센트인 산소의 농도를 십오 퍼센트 이하로 희박하게 하여 소화하는 방법으로 질식 소화 시 산소의 유효 한계 농도는 십이에서 십오 퍼센트입니다. 예를 들어 알코올 램프의 불을 뚜껑을 덮어 끄는 것도 공기 중의 산소를 차단하여 불을 끄는 질식 소화의 방법입니다. 제거 소화는 가연물을 제거해서 소화하는 방법입니다. 가스레인지의 밸브를 잠가 가연물의 공급을 차단하는 것은 제거 소화의 한 예입니다. 화재 현장에서의 제거 소화의 예로는 산불이 발생하면 화재의 진행 방향을 앞질러 벌목하는 것, 촛불을 입김으로 불어 화염을 제거하는 것, 유전 화재 시 폭약으로 폭풍을 일으켜 화염을 제거하는 것, 전기 화재 시 신속히 전원을 차단하는 것, 금속 화재 시 불활성 물질로 가연물을 덮어 미연소 부분과 분리하는 것, 그리고 목재를 방염 처리하여 가연성 기체의 생성을 억제 차단하는 것 등을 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소화의 종류 중 화학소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화학소화는 소화약제의 부촉매 역할을 통해 연쇄 반응을 차단하여 소화하는 방법입니다. 화학소화제는 불꽃 연소에는 매우 효과적이나 표면 연소에는 효과가 적습니다. 또한 화학소화제는 연쇄 반응을 억제하면서 동시에 냉각, 산소 희석, 연료 제거 등의 작용을 합니다. 희석 소화는 알코올, 아세톤, 에테르, 에스테르 등 수용성 액체의 화재에 다량의 물을 방사하여 가연물의 농도를 낮추어 소화하는 방법입니다. 유화소화는 물 분무 소화 설비를 이용하여 중유 등의 무상 주수, 즉 안개처럼 분무상으로 방사하는 경우 유류 표면에 불연성의 유막을 형성하여 소화하는 방법입니다.
피복 소화는 비중이 공기의 일 점 오 배 정도로 무거운 이산화탄소 약제의 방사 시 가연물의 구석까지 침투하여 피복하므로 연소를 차단하여 소화하는 방법입니다. 소화의 종류, 마지막으로 소화 약제별 소화 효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물의 경우는 봉상주수, 적상주수, 무상주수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봉상주수, 즉 옥내외 소화전 설비는 냉각 효과가 있으며 적상주수, 즉 스프링클러 설비 역시 냉각 효과가 있습니다. 무상주수, 물 분무 소화 설비는 질식, 냉각, 희석, 유화 효과가 있습니다. 포말의 경우 질식 냉각 효과가 있고 이산화탄소는 질식 냉각 피복 효과가 있습니다. 또 할로겐 화합물 분말의 경우 질식, 냉각, 부촉매 효과가 있습니다. 소화기의 가압 방식에 의한 분류에는 축압식과 가압식이 있습니다. 축압식의 경우 소화기의 용기 내부에 소화약제와 불연성 가스를 축압시켜 그 압력에 의해 약제가 방출되는 방식입니다. 소화기에는 이산화탄소 소화기를 제외하고는 지시 압력계가 부착되어 있는데요. 녹색의 지시가 정상 상태를 가리킵니다. 지시가 녹색 눈금보다 왼쪽일 때는 충전 압력 부족으로 소화약제 방사가 제대로 안 되며 그 오른쪽일 때는 과다 충전으로 호스나 노즐 등이 파손될 우려가 있게 됩니다. 가압식은 소화약제 방출을 위한 가압가스 용기를 소화기의 내부나 외부에 따로 부설하여 가압가스의 압력으로 소화약제가 방출됩니다. 축압식과 달리 지시 압력계는 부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음은 소화 능력 단위에 의한 분류입니다. 능력 단위란 소화기 및 간이 소화용구에 있어서 화재 예방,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제삼십육 조 제일 항에 따라 형식 승인된 수치를 말하며 소화기는 개별적으로 각각의 능력 단위를 가집니다. 이 능력 단위는 일정 조건 하에서 하나의 소화기를 사용하여 그 능력을 측정하여 얻은 결과를 부여하도록 합니다. 능력 단위 소화기는 크게 소형 소화기, 대형 소화기로 나눕니다. 소형 소화기는 능력 단위 일 단위 이상으로 대형 소화기의 능력 단위 이하인 소화기이고, 대형 소화기는 사람이 운반할 수 있도록 운반대와 바퀴가 설치되어 있고 능력 단위가 A급 화재는 십 단위 이상, B급 화재는 이십 단위 이상인 것으로서 소화약제 충전량은 다음의 표와 같습니다.
물 소화기는 수동 펌프식, 축압식, 가압식이 있습니다. 수동 펌프식은 수조에 공기실을 가진 수동 펌프를 설치하여 물을 상하로 움직여서 방사하는 방식이고, 축압식은 수조의 압력 공기와 함께 충전되어 물과 공기를 축압시킨 것을 방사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가압식은 본체 용기와는 별도 용기 내에 가압용 가스를 이용하여 그 가스 압력으로 물을 방출하는 방식으로 주로 대형 소화기에 사용합니다. 소화 원리는 냉각작용에 의한 소화 효과가 가장 크고 증발하여 수증기로 되면서 원래 물의 용적의 약 천칠백 배의 불연성 기체로 되기 때문에 가연성 혼합기체의 희석작용도 하게 됩니다. 산 알칼리 소화기에는 전도식과 파병식이 있습니다. 전도식은 내부의 상부의 합성수지 용기에 황산을 넣어놓고 용기 본체에는 탄산수소 나트륨 수용액을 넣어 사용할 때 황산 용기의 마개가 자동적으로 열려 혼합되면 화학 반응을 일으켜 방출구로 방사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파병식은 용기 본체의 중앙부 상단에 황산이 든 앰플을 파열시켜 용기 본체 내부에 탄산수소 나트륨 수용액과 화합하여 반응 시 생성되는 탄산가스의 압력으로 약재를 방출하는 방식입니다. 산 알칼리 소화기는 묽은 황산에 탄산수소 나트륨을 혼합함으로써 이산화탄소를 발생하고 그 압력에 의해 수용액을 뿜어내는 구조입니다. 동절기에는 얼지 않도록 보온되어야 하는 문제점이 있으나 산 알칼리 소화기가 무상 방사할 수 있을 때는 전기 화재에도 사용 가능합니다. 계속해서 소화기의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강화액 소화기는 축압식, 가스 가압식, 반응식이 있습니다. 축압식은 강화액 소화약제를 정량적으로 충전시킨 소화기로서 압력을 용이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압력 지시계가 부착되어 있으며 방출 방식은 봉상 또는 무상인 소화기입니다. 가스 가압식은 축압식에서와 같으나 단지 압력 지시계가 없으며 안전밸브와 액면 표시가 되어 있는 소화기입니다. 그리고 반응식은 용기의 재질과 구조는 산 알칼리 소화기의 파병식과 동일하며 탄산칼륨 수용액의 소화약제가 충전되어 있는 소화기입니다. 강화액은 마이너스 이십 도씨에서도 동결하지 않으므로 한랭지에서도 보온의 필요가 없을 뿐만 아니라 탈수, 탄화작용으로 목재, 종이 등을 불연화하고 재연소 방지의 효과도 있습니다. 또 강화액 소화기가 무상 방사할 수 있을 때는 에이비씨급 화재 적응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이산화탄소 소화기입니다. 이산화탄소 소화기의 소화약제는 액화탄산가스인데요. 탄산가스의 함량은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이상으로 하고 수분의 양은 영 점 영오 퍼센트 이하로 해야 합니다.
만약 수분이 영 점 영오 퍼센트 이상일 때는 수분 결빙으로 노즐이 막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질식 냉각 피복 작용에 의해 소화되는데 이산화탄소를 연소하는 면에 방사하면 가스의 질식 작용에 의해 소화되며 동시에 드라이아이스에 의한 냉각 효과가 있기 때문에 유류 화재에 적합하며 이산화탄소는 전기에 대해 절연성이 우수하기 때문에 전기 화재에도 적합합니다. 주의할 점은 방출 나파를 잡을 때 동상을 입을 염려가 있으므로 손잡이를 잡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또한 소화약제가 가스로 되어 있고 열 분해에 의해 유독가스를 발생하기 때문에 협소한 밀폐실에서 사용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할로겐 화합물 소화기는 소화약제 탄산수소의 할로겐 화합물인 불소, 브롬, 염소 등을 사용하는 것이며 연소물에 방사하면 신속하게 기화해서 불연성의 무거운 기체가 되어 연소물 주위의 체류에서 냉각, 질식, 억제에 의한 소화를 합니다. 그러므로 B급 및 C급 화재에 적합합니다. 이 소화기는 일반적으로 하론 일삼공일을 사용하고 있으며 유독가스를 발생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 외의 것은 유독가스를 발생하기 때문에 좁은 밀폐된 방에서 사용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할로겐 화합물 중 염소와 브롬의 경우는 오존층을 파괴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는 기존 소화기만 사용하고 새로 생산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염소나 브롬은 거의 사용하지 않는 소화기들이 생산되어 청정 소화약제 소화기라는 명칭을 붙이고 있습니다. 분말 소화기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소화기로 소화약제로 건조한 미분말을 방습제 및 분산제에 의해 처리하여서 방습과 유동성을 부여한 것입니다. 분말 소화기는 구조에 따라 축압식과 가압식으로 나뉩니다. 분말 소화기는 소화약제로 중탄산 나트륨을 사용하는 일 종, 중탄산 칼륨을 사용하는 이 종, 인산 암모늄을 사용하는 삼 종, 중탄산 칼륨 플러스 요소를 사용하는 사 종으로 나뉩니다. 이 중 삼 종이 주로 쓰이며 일반 화재, 유류 가스 화재, 전기 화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분말 소화기의 가장 큰 소화 효과는 질식 소화이고 그 외의 효과는 냉각 소화, 화학 소화입니다. 포 소화기는 약제와 수용액을 혼합하여 포말을 발생시켜 공기의 공급을 차단해서 소화합니다. 사용되는 약제는 탄산수소 나트륨, 카세인, 젤라틴, 사포닌, 소다회 및 황산 알루미늄이며 목재 섬유 등 일반 화재에도 사용되지만 특히 가솔린과 같은 타기 쉬운 유류나 화학약품의 화재에 사용하기 적당합니다.
포말은 기름보다 가볍고 화재면과의 부착성이 좋아야 합니다. 그리고 바람 등에 견디는 응집성과 안정성이 있어야 하며 열에 대한 센 막을 가지며 유동성이 좋아야 합니다. 포소화기의 주된 소화 효과는 질식 효과 및 냉각 효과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토대로 생각해볼 문제에 본인의 의견을 작성하고 전문가의 의견도 확인해보세요. 이번 시간에 살펴본 내용을 퀴즈를 통해 확인하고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총 세 문제이며 각 문제당 두 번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스타트 버튼을 눌러 시작해주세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함께 정리해볼까요?